자, 이제 담보 위반이라는 부분을 볼게요. 그럼 이 담보는 반드시 지켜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담보는 그것이 중요하든 중요하지 않든 상관없어요. 중요성과 상관없이 지켜야 될 약속입니다. 자, 그래서 중요성과 상관없다. 반드시 지켜라. 자, 그래서 담보 위반이 있을 때 보험자는 면책이 된다라고 했고요. 보험계약이 종료된다라고 쓰시면, 보험계약이 해지된다라고 쓰시면 담보의 개념을 전혀 이해하지 못한 거예요. 적어도 영미법에서 말하는 담보가 무엇인지 알면요, 담보의 계약 종료라는 말은 나올 수가 없습니다. 해지라는 말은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항변을 할 거죠. 피보험자 입장에서는 야, 아니다. 내가 담보 위반한 건 맞는데 사고 발생 시에는 담보 위반을 교정했다. 그래서 더 이상 담보 위반이 아니다. 제가 기본반 시간에 이 말씀을 좀 드렸을 거예요. 여기 배가 있고요. A 국가, B 국가가 있는데 여기 둘이 싸우고 있습니다. 그럼 배가 갈 때 뭐예요? 요 바다를 찍지 말 것. 뭐 이라크 바다를 찍지 말 것 이런 거 있거든요. 근데 바람이 불어가지고 오 와서 살짝 받고 나왔어요. 담보 위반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사고는 뭐 번개 맞고 사고가 난 거예요. 인과관계가 있어요, 없어요? 인과관, 애초에 담보 위반과 손해, 발, 손해 발생의 인과관계도 없을 뿐더러 담보 위반을 한, 사고 발생 시에 담보 위반이 있었어요? 이걸 뭐라고요? 담보 위반을 했지만 손해 발생 시에는 담보 위반을 다 교정하여 충족을 한 상태다. 즉 담보 위반이 존재하지 않은 거죠. 두 가지 항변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교정했다. 두 번째 뭐예요? 인과관계가 없다. 하지만 이것을 따지기 시작, 이것을 따지기 시작하면은 서로 너무 불편해지니까 엠아이에이에서는 뭐라고 했어요? 씨알도 먹히지 않는다. 담보 위반일로부터 면책이 되며. 자, 담보 위반일로부터 면책이라는 말은 뭐예요? 담보 위반일 이전에 발생한 사고에 대해서는 책임을 지겠다는 겁니다. 그럼 담보 위반일 이전에 발생한 손해에 대해서는 책임을 지겠다는 건데 담보 위반일로부터 계약이 해지되면 곤란하죠. 그래서 계약을 유지시켜주는 이유가 그거예요. 그 위반일 이전에 발생한 사고에 대해서는 책임을 져야 되니까요. 그래서 담보 위반일로부터 면책이 되며 손해 발생 시에 담보 위반 사유를 교정하여 더 이상 담보 위반이 아니다라는 항변을 할 수가 없고, 담보는 그것이 중요한 것이든 전혀 상관없이 반드시 지켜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인과관계 같은 거 따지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다 부정했죠. 자, 그럼 이제 원문으로 읽어볼게요. 팔백십 페이지 위, 위에서 정의한 담보는 그것이 저, 위험에 대하여 중요한 것이든 아니든 관계없이, 이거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이걸 홀래당 다 빼먹어요.
중요성 따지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말을 제발 누락하지 말라고 원문 보라는 게 이거예요. 중요한 것이든 관계없이 정확하게 충족돼야 되는 게 돼야 되는 조건이고, 만약 그것이 정확히 충족되지 않으면 보험증권의 명시 규정이 있는 경우를 제외. 이제, 이제 잘 보세요. 보험증권의 명시 규정이 뭐예요? 아이씨씨죠. 그럼 아이씨씨에 이제 그 말이 나옵니다. 담보 위반에 대해서 보험자가 권리를 포기하고 보험금을 지급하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이 이어지는 거 아이씨씨 가서 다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요 문장에서는 중요한 것이든 관계없이, 그 다음에 보험증권의 명시 규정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 이런 거 빼놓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외우려고 노력을 하세요. 보험자는 담보 위반일로부터 면책되다. 중요한 거죠. 담보 위반일로부터. 그러니까 담보 위반일 이전에 발생한 사고에 대해서는 당연한 얘기지만 책임을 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계약을 유지시켜야 되죠. 그러나 담보 위반일 이전에 보험자에게 발생한 책임에는 영향을 미치지 아니한다라고 정확하게 써놨습니다. 자, 다음 이 번. 담보 위반이 있는 경우 피보험자는 손해 발생 이전에 그 위반이 교정되고 따라서 담보가 충족되었다는 항변을 할 수 없다. 이게 다 나왔잖아요. 어, 중요한 것이든 상관없이, 인과관계 상관없이 무조건 책임을 져야, 그러니까 보험자는 책임을 지지 않고 교정했다라는 항변할 수 없다. 자, 그러면 담보 위반이 허용되는 경우는 언제냐? 잘 보세요. 전쟁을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전에 담보라고 하면 제가 분명히 뭐가 있다라고 했어요? 하도 전쟁 중이니까 용병을 태우고 무기를 태우는 거예요. 적국의 공격에 대해 최선의 방어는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이게 기본 담보였습니다. 명시담보든 묵시담보든 어느 쪽이든 상관없이, 뭐 묵시담보일 수도 있고 명시담보일 수도 있겠죠. 중요한 건 뭐예요? 반드시 명, 용병, 무기. 그래서 최소한 방어는 할 수 있어야 돼요. 전쟁이 끝났습니다. 제주도로 수학여행 가요. 그런데 <laughs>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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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외국 용병이 무기 들고 이러고 타고 있어요. 이상하잖아. 뭐가 이상해요? 법 위반입니다. 이제는 세계 전쟁이 끝났기 때문에, 자 보세요. 이런 담보를 충족하는 게 상황이 변경된 거예요. 더 이상 이런 담보를 충족할 필요가 없습니다. 심지어 상황이 변경되고 심지어 뭐예요? 담보를 충족하는 게 위법입니다. 어, 법, 법에서 그거 하면 안 되잖아요. 이때는 예외적으로 담보의 위반이 허용됩니다. 자, 보세요. 팔백십일 페이지. 담보의 불충족이 허용되는 경우는 상황의 변경에 의해 담보가 계약 상황에 적용될 수 없게 된 게, 이거 다 전쟁 얘기하는 거예요. 용병과 무기 얘기하는 겁니다. 이제는 더 이상 상황이 변, 전쟁이 끝나가지고 더 이상 그럴 필요가 없죠. 다음, 또한 담보의 충족이 그 이외에 어떠한 법률에 의해 위법이 되는 경우이다. 쓸 수 있겠죠. 항상 용병, 무기만 떠올리시면 쓸 수 있습니다. 두 개를 나눠 써야 돼요. 상황이 변경되었다. 그리고 법이 변경되었다. 자, 계속 볼게요.
담보의 위반은 그 보험자가 권리를 포기할 수 있다. 담보 위반에 대한 보험자의 권리는 뭐예요? 면책이죠. 권리를 포기한다라는 건 보험금을 지급하겠다는 겁니다. 그럼 잘 보세요. 보험자가 권리를 포기한 경우 보험금을 줍니다. 그러면 담보 위반이 돼 보험자가 오케이 포기 give up 이럴까요? 아니죠. 분명히 어딘가에 보험자가 담보 위반에 대한 권리를 포기하라고 적혀 있을 겁니다. 어디에요? 보험증권이에요. 보험증권이 어디예요? 아이씨씨예요. 그럼 아이씨씨 어떤 얘기가 있겠어요? 담보 위반에 대한 권리를 요 경우에는 보험자가 포기하라고 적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항상 아무 생각 없이요, 엠아이에이랑 아이씨씨랑 상충되면은 아이씨씨가 우선한다라고 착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규정에 따라 달라집니다. 엠아이에이의 전제 조건이 먼저 있어야 돼요. 보험증권에 별도의 규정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 이러이러하다라고 하면은 뭐예요? 보험증권에 별도의 규정이 있는 경우에는 보험증권에 별도의 규정이 우선한다는 그러니까 그때는 아이씨씨가 우선합니다. 하지만 이런, 이런 말이 없으면 뭐예요? 엠아이에이가 지켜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엠아이에이랑 아이씨씨랑 상충했을 때 아이씨씨가 우선하지 않습니다. 엠아이에이에서 먼저 선언을 해줘야 돼요. 보험증권에 별도의 규정이 있는 경우를 제외한다라고. 그게 아니면 뭐라고 써 있어야 돼요? 분명히 여기서는요, 담보 위반에 대해 보험자의 권리는 면책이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죠. 하지만 아이씨씨에서는 뭐, 아이씨씨에서는 뭐라고 규정하고 있어요? 담보 위반에 대해 보험자는 권리를 포기하고 이제 보험금을 지급해라라고 적혀 있겠죠. 상충되죠. 상충됐을 때 무조건 아이씨씨가 우선하나요? 엠아이에이가 그렇게 선언을 해야 되거든요. 선언한 거예요. 담보의 위반은 보험자가 그 권리를 포기할 수 있다. 즉 담보 위반, 담보에 대해 보험증권에서 별도의 규정이 있다라고 하면 그게 우선한다는 말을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이제 아이씨씨 볼 때 이 내용이 한 번 더 돌아와서 볼 수 있을 거예요. 왜 그렇게 포기를 시켰는지. 그 뒤에 가면 배우겠지만 뭐겠습니까? 담보 위반 중에 제일 고약한 게 뭔지 아세요? 가망담보요. 배가 튼튼해야 돼요. 잘 보세요. 피보험자가 알아요? 배 부실한 거 알아요? 심지어 피보험자가 직접 보험계약 체결하지 아니한 경우에는요. 배 부실한 거 알아요? 모르죠? 모르고 계약했는데 나중에 보험금 주세요 했더니 배가 부실해서 못 주겠대. 엠아이에이에서 그렇게 규정하고 있대. 자, 더 웃긴 건 뭔지 아세요? 보험증권은 양도될 수 있습니다. 양수인이 그거 알아요? 자기는 비엘과 보험증권을 이제 그 배서를 통해 양도를 받았거든요. 나중에 사고가 나서 보험금 주세요 했더니 어, 배가 부실했는데 모르셨어요? 모르지 병신아 이렇게밖에 안 나오잖아요. 그렇지만 보험자 입장은 뭐예요? 아니 묵시담보, 그 묵시담보 위반 아니냐, 가망담보는 보험자는 책임지지 않겠다. 너무 가혹한 거죠. 그럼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요, 보험증권에 잘 보세요. 운송 시간에 배운 건 뭐예요? 왜, 왜 수하인에 대해서는 선하증권의 내역이, 내용이 그 물품의 명세가 결정적이라고 했어요?
유통성을 보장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그러면 선하증권의 유통성을 보장하기 위해서는 보험증권도 같이 유통 양도가 돼야 되거든요. 그럼 보험증권의 유통성을 보장하기 위해서는 피보험자 또는 선의의 양수인에 대해서는 감항담보에 대한 면책을 주장할 수가 없습니다. 보험자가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엠아이에이에서는 보험자가 묵시담보에 의한 가망, 감항담보에 대해 면책이라고 규정하고 있지만 아이씨씨는 뭐라고 규정하고 있어요? 피보험자가 배가 부실한 걸 몰랐거나 아니면 양수인은 항상 모르겠죠. 선의의 양수인에 대해서 보험자는 감항담보 위반에 대한 그 권리를 포기한다라고 아이씨씨에 적혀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뭐예요? 포기했으면은 이쪽은 아이씨씨가 우선한다 라고 선언을 한 거죠. 담보의 위반은 보험자가 그 권리를 포기할 수 있다라는 말이 이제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아이씨씨 가서 한 번 더 배울 겁니다. 항상 이렇게 연계해서 볼 수 있어야 돼요.